네, 자켓까지 갖춰 입었습니다. 좀 단정하지요? 아, 아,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집이고요. 제가 핑크색을 너무 좋아하는 관계로 핑크색 대문입니다. <laughs> 어떤 사람들은 미쳤다 그러던데. 아무튼 외출 준비했고 신발은 오늘 나름 골드? 요, 안 나온다. 응, 골드 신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주차장을 지나서 음, 외출하러 미팅하러 갑니다. 잘 듣고 좋은 결정 내렸으면 좋겠어요. 맛있게 점심 드셨죠? 음, 또 봐요.